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오늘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한 사람에게 준 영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누가복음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쓴 복음서입니다. 누가의 직업은 골로새서에 보면 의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의사인 누가의 직업적인 묘사가 잘 나타납니다. 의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누가가 그랬습니다. 누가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은 이방 사람을 위해서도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가리켜 이방인을 위한 복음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누가복음에는 아픈 사람, 가난한 사람, 힘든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가리켜 가난한 사람들의 복음, 여성들을 위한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누가복음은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을 위하여 쓴 편지입니다. 물론 누가복음은 당시에 예수를 목숨 걸고 믿었던 분들에게 읽혀졌지만 처음의 목적은 한 사람을 위해서 쓴 것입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위해서 복음서 중에 가장 긴 누가복음이 쓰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도 누가가 썼는데 그 사도행전도 이 데오빌로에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분답게 아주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썼을까요? 한 사람에게라도 예수님을 바르게 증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라도 구원의 감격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에게 씌어진 이 복음서는 전 세계로 퍼져 나갔습니다. 우리가 구원하려고 하는 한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했던 것은 단순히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누가는 최선을 다해서 알아보고 편지를 썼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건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사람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부활하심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도 다시 산다라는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이 전설 같은 이야기가 사실이기 때문에 누가는 이렇게 긴 사실의 이야기를 적어 놓은 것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진짜라는 것입니다. 주어가 우리입니다. 앞에 언급한 바와 같이 누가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사건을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의 이야기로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경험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가 경험한 사실의 이야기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고 나 김인철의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뿐만 죽으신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우리의 이야기로 만나야 합니다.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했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중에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사실로 알아야 합니다. 저희는 어제까지 출애굽기를 보았습니다. 그 출애굽기를 가지고 4개월 동안 설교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애굽기를 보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공감하였습니다. 어떻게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일어난 그 이야기가 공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사는 이야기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돌아다니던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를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사실처럼 들려오는 이유는 사울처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2000년 동안 끊임없이 이 땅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사울처럼 예수님을 만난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우습게 여기고 없이 여겼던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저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만난 건 저에겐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부모님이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할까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천국 간다. 사람들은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사람들이 외치는 이유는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능력을 잃어버렸습니까? 사실을 신화로 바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는 그 말씀을 신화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신화로 전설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사실로 알아야 합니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책들이 존재하였습니다. 수도 없는 베스트셀러가 있다가 없어졌지만 지금까지 성경과 같은 베스트셀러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말이고 허무맹랑한 이야기였다면 어떻게 천년이 되도록 지금까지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까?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누가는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앞에서 사실이라고 말한 누가는 의사라는 직업답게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쓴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자료를 다 모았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있었던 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다 모았습니다. 낱낱이 조사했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길게는 읽지 않았지만 세례 요한이 나올 때의 이야기, 마리아의 찬가 이야기, 천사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자세히 보아서 기술하였기 때문에 분량이 제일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헷갈리지 않게 순서대로 다 나열해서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데오빌로 각하가 누군지는 우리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뒤에 붙어 있는 이 각하라고 하는 이 표현은 로마의 높은 귀족에게 사용되어진 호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로마의 높은 관리였던 이 데오빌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요. 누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관심을 갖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의 한 청년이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죽은 그 예수가 3일 만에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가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가 왜 이 땅에 왔는가 데오빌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을 사랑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 때문에 죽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시간이 지난 다음에 데오빌로는 잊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식민지의 한 곳이 이스라엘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라 듣고는 잊어버렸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데오빌로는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고민했는지 모릅니다. 각하라고 불렀으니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기를 쓰고 다른 사람들을 믿고 밟고 올라갔는데 막상 높이 올라가 보니 행복하지 않았는지 모릅니다. 그 당시 로마에는 암살이 많았는데 그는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었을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누구에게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다가 그는 다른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것처럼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와 맞싸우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기가 없는 노인들과 여인들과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사자의 먹이가 되는 이유를 물어보니 오래전에 들었던 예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들었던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위해서 아이들이, 여인들이, 노인들이 굶주린 채로, 굶주린 맹수에게 산채로 먹혀 죽는 것입니다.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사자가 아이들을 공격할 때 어머니가 자신의 살이 찢기는 줄도 모르고 아이를 보다 품고 사자의 먹이가 되어갑니다. 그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데오빌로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 왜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지? 왜 이 재미있는 일들을 하지 않고 저들은 저렇게 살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왜라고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왜? 왜 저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면 될 텐데 왜 저러고 죽지? 왜 저들이 죽는 것을 보면서 좋아하고 웃고 떠드는 우리들은 천박하게 보이고 저렇게 비참하게 죽는 저들이 도리어 우리보다 승리자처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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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형 경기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왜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데오빌로가 그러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이 누가복음이 쓰여진 시기를 대략 AD 70년, 80년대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는 기독교 박해가 아주 극도로 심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데오빌로는 그 예수님을 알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그의 삶에는 변화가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랑하면 더 알고 싶은 것처럼 그는 예수님을 점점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이 쌓아놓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데오빌로는 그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장 귀중한 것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얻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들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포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떤 사람이 밭에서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가 집으로 돌아와서 그가 평생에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재산, 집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한 순간 자신이 소중하게 여겼던 것이 더 이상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소중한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을 포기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창끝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짐 엘리엇을 비롯한 5명의 선교사들이 진짜 에콰도르에서 죽은 순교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불과 지금으로서 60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 영화는 5명의 젊은이가 에콰도르 와다니족으로 복음을 전하러 떠났다가 순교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에게는 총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이 다 죽어서 발견되었는데 이들이 갖고 있던 총에는 총알도 있었는데 한 발도 나가지가 않았습니다. 그 영화에는 선교를 떠나기 전에 짐 엘리엇이 아들과 나눈 대화가 나옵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위험한 순간이 오면 그들에게 총을 쏠 건가요? 짐 엘리엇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아들이 묻습니다. 왜요? 그때 엘리엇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죽어도 천국 갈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그들은 아직 아니기 때문이다.
그 영화의 한 장면을 보면 그들이 총을 쏠까 말까 갈등하다가 한 방도 쏘지 못하고 그들이 던지는 창에 맞아 죽어갑니다. 짐 엘리엇의 일기 때문에 이 영화는 더 유명합니다. 그가 아내인 엘리자베스한테 보냈던 그의 일기에는 이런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국은 끝까지 붙들고 있을 수 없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결코 놓칠 수 없는 것도 있다. 결코 놓칠 수 없는 일을 위하여 결국 끝까지 붙들고 있을 수 없는 그것을 바치는 사람이 있다. 결코 놓칠 수 없는 그 무엇을 위하여 결국 끝까지 붙들고 있을 수 없는 그것을 바치는 사람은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젊음은 지나가는 것이다. 명성도 자기 만족도 쾌락도 그리고 물질도 결국은 붙들고 있을 수가 없다. 그것을 버리고 포기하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오 하나님, 오래 살기를 구하지 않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일에 제 삶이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나를 불태워 주옵소서. 브라운 대학을 나온 5명의 젊은이들은 그렇게 죽었습니다. 한 권력을 가진 사람, 데오빌로, 그리고 의사였던 누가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에게 누가복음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사실이라면, 그렇게 만난 예수님이 가장 귀하다면, 우리는 또 이제 복음서를 누군가에게 써나가기를 기도합니다. 한 사람에게 써나가는 그 복음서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훗날 수많은 사람들을 구하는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 필요 없습니다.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내가 보낸 편지, 그 한 사람을 위한 기도, 그 한 사람을 위한 헌신, 그 한 사람을 위한 희생, 그것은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